음 이제 저기 기지를 털러 가면 될것 같은데 줄 타고 가면 되려나 점 아니 컷컷아야 아팠다 이거는 내가 딸수 있는 상자는 아니구만 또 올라갈 수 있네요. 올라갈 필요가 딱히 있을까? 이거 산에서 쑥쑥해는 할머니도 아니고 이게 뭐야 진짜. 가죽을 하나 얻었어요. 땅 파가지고. 어저기뭐 시체 하나 있는데. 아 토끼 한대 때리고 싶다. 아직 내가 근 근접 공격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갖고 있는 거나 내놔. 어? n 스탄틴 대장. 시베리아에 y d 하루 만일 r o 다 콘스탄틴 대장이 내 나의 목표인가 보구만. 어? 나 어디 숨을 n 없나? 어 e 지아 저기 있구나. 몇 명이요, 하나야 덤불에 있으면 검사할수 있죠. 와이 오케이, 딱 알아서 덤불로 데리고 온 현명함 자명 처치가 두 개가 떴지. 헝겊 아, 이거 오랜만에 게임 켰더니 또 버튼을. Never seen anybody. Crazy son of a bitch. Rushing three armies. I don't know how they managed to take them alive. Sure. Sure. Who the hell are these people? And they should have been in a village up in these mountains. But they expected farmers. Thought they'd surrender without firing a shot. Farmers. <laughs> Shit. These are trained guerrilla fighters. They'll the Soviets out of here. <laughs> 이거 뭐 어디 올라갈 데 없나? 아니, 못 이건 뭐 주위돌리기를 시킬 거라 가지고 쟤네가 딱히 안 움직이나 본데? 하나 갔을까? 집어 집어서 여기로 데리고 오자 던지기? 와라와라 안옴? 한번만 와라 여기로 오면은 제 왔다가 어라 하고 뒤를 돌때 내가 달려가서 목을 따는 것이지 다다 왔다 왔다 다 왔다 다 있는지 모르죠? 바로 눈앞에 있는지 모르죠? 이 돌아라 이놈아. 오케이. 이제 시간 조용히 지체 보고 와 가겠지. 아니 친구 무슨 일이야? 어떤 놈이 이랬어? 이럴 때 나는 너의 머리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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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했고요. 아씨. 이 나와, 이놈아. 안 죽었나 본데? 에라이 잘못 생각했어. 아, 저기서 그냥 머리통을 알려 어도 됐는데. 적들 사이에서 헬리콥터 착륙장을 조사하라. 조사하라고? 조지는 게 아니라? 껴서 이동. 완타이드 움직여. 뭐하는거야 r e 만들려는 걸있어야 되는데 전투 본능 생존 본능 활성화하면 서로 볼수 있는 적들은 빨간색 서로 볼수 없는 적아 그렇구만. 그러면 옆에 죽구한 명을 죽이면 한 명은 눈치를 채고, 아니면 아니고 이 얘긴가 보다. 어, 키도키 게임이 되게 디테일해졌다. 그러면 좀 노래기는 죽여도 된다는 거지. <laughs> 모르겠지? 쟤네가 이쪽으로 오지 않는 한은 못볼거 아니야. 이 나는 여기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쟤도 저쪽에 있을 때 죽이면 모를 것 같은데? 대신 머리통을 붙여야되지 그리고 어 얘는 죽이면 저 위에 애가 걸려나저 위에 애부터 먼저 죽이는 게 나을까? 저기까지 화살이 닿나, 뭐나? 모르겠죠, 아마? 얘는 뭐, 얌전히 가만히 있으니까, 헤드샷. 저기에 또 하나 있네요. 저 놈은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머리통이 안될것 같은데. 좀 위에부터 먼저 죽일까? 얘는 내가 조용히 가서 못 들으면 될것같해 죽이고? 이거 봐. You see a n but we didn't see the first ambush until they were already inside they knew the layout of this place shit this was supposed to be a routine op the path is never easy the trinity expects us to walk it on our 분명인가? 쟤는 혼잣말 한거야? 여들한테도 생기는게 당하고 뭐야? 뜯어가면 <laughs> 러시아어어려나 자동 권총 부품 두개더 남았고요. 뛸수 있어? 저기까지? 라라를 믿어보자. 또 일어서. 실내도야저 안까지 들어가는지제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태워야 되나보다. 어 드디어 총을 얻었습니다. 총으로도 죽여야 된다는 거야 근데 총쏘면 소리가 너무 커서 괜찮 이잖아 The Red Army is coming. 이명을 일단 하니, 겸데. 아, 지우스? 냥 이렇게 머리통을쏠까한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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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저씨, 누구세요? 근데? 그분이 감옥에 있다, 고 그분이 누군데 근데 아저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게 많으시네. 그 총알 누구세요? 되구세기 교체. 무디야 탄약을 교체하려면 이렇게. 어우, <laughs> 애들 되게 많은데? 하나 둘셋 애들. 넷더 들어오나 는데개많아 <laughs> 내가 제가 깬가? 누구였지 이름? 아, 콘스탄티. Yes, I expected you to see. You must know what is at stake with this operation. Yes, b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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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No. How could someone like you? <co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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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ughs> go <coughs> easy Go easy <coughs> oh, my God. Oh. Hear the suffering. <coughs> oh. <my God. coughs> or... Our goal is within reach, but we must be vigilant. If we succeed here, a new world awaits. One of our own making. Constantine, you're needed back at the prison right away. We've got a captive who might know something about the artifact. Remain faithful. We will share in the glory of the divine source. 6명 what do we do with them? No. What the hell happened? This thing is fifty 아, yeah it Looks like the valve failed. Alright, let's get it shut. We can't afford to lose any more after that attack. Okay, I got this. Hold that part steady. Just need some. more Damn it. 둘은 없을 a n 은 t 디 g 아이씨 me a hand? Put an u p 는 e 없죠 더 이상? 저 밑에 눈알에도 got to find a way to destroy the tank. <working sound> 뭐발이다 <목소리나> 무시기 <목소리나> 밖에 나가면 마늘려나? 아, 저 밖에 있구나. 아, 죽었어? 설마 밖에 둘밖에 없을까요? 일어서는 거고 둘밖에 없었나 봐. 아까 대장 가고 남는만 남았나 보다. 오케이. 캠핑. c o 일수있네 하나 올릴 수 있네요. But worse, he appears entirely devoted to his misguided beliefs. I seem to have a habit of running afoul of religious zealots. Not getting in that way without being seen must be another way. I'm 이거. 이거. 내리고. 안내씨 누구세요? 원주인가 걔네 아까 그 여자의 친구? 아, 나시키려고 나오셨구나. 아, 만는 여세 준다 그러네? 그럼 아까 그걸 딸수 있군요. 상쾌나요? 보 o o d 조인 표시기. 뭘 부시라는 건데? 아저 초록색으로 반짝거리는 걸 부시라는 거야. 아저씨 네가 하면 되겠네. 아저씨. 아저씨 사이트를 다했 i 요 별로 어려운 것도 없구만 But if you're with us, you can use this. 그러면 이게 있으면 어디든 다열수 있는 거겠죠? 일부 상자와 문에 달린 잠쇠 열기 위해 임시로 이거 제작한 거 아니잖아. 이걸 열어볼까요? 진짜 별의별 게다 있네. <laughs> 어, 드디어 권총 잠금 해제. 반자동 권총? 원래 있던 거 아닌가? 내가 쓰고 있는 거 같은데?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몬 섀도랑 우 아마 같은 거일 거예요. 아 이쪽으로 쭉? 나라 되게 추운가 보다 여기. 나 패딩 입혀줬는데 여기 롱패딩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넘어가거나 위로 간다는 건가? 안전하게 여기로 올라갑시다. 형기는 둘러서 내려가는 길이 있지 않을까. 와, 프레임 드랍 심각하다. 내 컴퓨터 사양이 안 좋기도 하지만, 이거는, 이 소련 쪽 이쪽 맵 올라오면서부터, 너무 대놓고 드랍이 심한데? 통신 케이블을 짚라인을 이용해 감옥 안으로 들어가라 뭐냐 이번에는 그리스? 몽골? 러시아? 그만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아이 밑에도 더 있었구나 옳코 <목소리> 적들이 저기에 있네. 안들 킬수 있을까? 무슨 hey, 소리야? Hey, I thought y so, <목소리> <목소리> 내가 그 말을 면 들키겠지? <목소리> 근데 저기 헬멧 같은 거 쓰고 있으면 헤드 샷은 안 맞는 거겠죠? 헬멧 아닐까 저거? 나바버레스 그러면 총으로 가야지, 어쩔 수너 어디냐? 이거 알아? 에이, 딱 걸려버렸어. 잠행하려고 했는데. 그리 위에 한 명이 더 있었네. 고급품 오두막. 비잔틴 그마를 써서 트리니티 장비 기술자에게 아이템을 구매하십시오. 아이템 앞으로 걸어가서 X를 누르면 구매할 수 있고 아무 때나 오두막을 돌아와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상인이 있는 거야, 여기에? Look, I'm on 어. y o 어, 내가 당신을 죽이자. 여기. 택티컬 샷건. 아, 나 금화가 너무 모질라는구나. 아저씨 이거 너무 비싼 거 같은데? 어? 좀 할인 해 주지? 뭐야, 이거 등각이? 권총 소음기. 아, 이제 이런 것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야 돼? 라이프 수류탄 발사기. 또 뭔데 라이플 레이저 조준경 코만도 복장 복장은 딱히 필요 없어 제작도구그 말을 음. 아직은 총까지는 못 사겠다 이게 되게 추운가 보다 어떡하지 택티컬 샷건 군용 라이플 이거는 아직 너무 많이 모아야 돼 로프 등간기 전에 이거, 아, 소음기가 있어야 될것 같은데? 등간기까지는 아직은 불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차피 로프 화살이 없기 때문에. 나이프 수류탄 발사기. 소음기 갑시다. 소음기. 매피 같은 돈. 속 해서 얻어. 고기 부착물. 고기에 부착하여 작동 방식 기능. 아 씨, 너무 바가지 씌우는 것 같은데. i 봐 볼까? 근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Your We've had trouble with the natives. 아, 여기 바로 콘스타 r o 이 있네. 어, well hey! <laughs> 아씨딱 걸렸어 <laughs> 이런무기또다 뺏기는 거 아니냐 나라야 아마 추어도 아니고 이런 데서 걸리면 어떡하냐 어, 패딩도 뺏겼어, 어떡해. <laughs> 내 패딩, 패딩 주세요, 춥다고. 어, 아나, 그 사람 아니야? 그 아빠 남, 아빠 여친? 너 수상한데? 내 생각에 너 스파이 아니냐? 나한테 정보털려고? 이 정도면 수상한데. 저아줌마수상해날 방심시켜서 정보 얻고 봄으로 얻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인데 뭔가 코난의 촉으로 저 아줌마가 뜬금없이 사모야. 여기 있을 리는 없잖아. 지식도. 뭐야? 나목 졸라 죽이려고? 아니겠지? 상대편을 목 졸라 죽이면서 날 협박하려고 하겠지? 야 그냥 니네 편 같으니까 그냥 죽여라. 이렇게 해가지고 연기하는것 같은데. Just don't where it is. 이거 봐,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연기 톤이였다고 아줌마? 아빠, a t You. 던 것도 정보 빼낼라고 그랬구만? o 저 여자가 최종 보스인가? 헌스탄틴보다 더? You couldn't let it go, could you? I knew you'd find your way to this place. What did you expect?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We seek the same thing. We could use someone like you. You want a purpose in your life? We can provide that. You've got to be kidding. I've seen how Trinity operates. Is that a no? It's a no fucking way! Tell me, Anna, were you recruited by Trinity before or after you started screwing my father? I loved Richard. But he was blinded by idealism, and it destroyed him. What would you do with the artifact? Show it to the world. 이 여자가 아직 나의 명성을 모르는구만. 어? 저 여자가 우리를 다 죽일 거야. 어? 이 멘트 모르니 너? We can still be on the same side of history. Think about it, Laura.